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 공천 파동 관련해서 잡음이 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낙연과 김종민이 폭탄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어, 다음 주 중에 어, 이 공천 관련 그 추악한 실상이 드러나면서 민주당 내에서 괴멸적 충돌이 일어날 것이다. 즉 대거 어, 이탈표 이탈을 하는 그런 의원들이 나올 것이다. 어, 이런 어떤 예고를 해가지고 지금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이재명은 어, 추미애, 보수의 어머니 추미애와 이언주를 수도권에 전략공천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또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낙연이랑 김종민이 뭔가 지금 어, 민주당 내부에서 전해들은 정보가 있나 봐요. 오늘 동, 거의 동시에 어, 이런 어떤 말을 하고 나왔는데, 자, 먼저 이낙연이 치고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자멸할 것이다. 내주 초 괴멸적 충돌 나타날 것이다. 자, 일 단계 분수령은 어, 이번, 이번 주 주말이라고 하는데요. 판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크게 움직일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써 사실 김영주 국회 부의장, 뭐 윤영찬 등등, 박용진, 벌써 지금 공천 컷오프될 어떤 낌새가 보이면서 많은 의원들이, 현역 의원들이 어, 지금 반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까지는 세 발의 피고 이번 주말부터는 어, 굉장히 판이 어, 더 크게 움직일 거라는 지금 어, 예고를 하고 있어요. 자, 이낙연 새로운 미래 공동대표는 일 단계 분수령은 이번 주말, 민주당의 내부의 괴멸적 충돌은 내주 전반에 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한다. 자, 그러면서 어, 민주당 공천 파열음에 대해서 자멸하고 있는 거 아닌가, 큰일 났다. 이대로 가면 국민의힘이 압승하고 민주당이 참패할 것 같은데 참패의 원인이 자멸인 것은 너무 비참하다. 범민주 세력이 공동의 위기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전날에 어, 김부겸, 정세균 전 국무총리와 전직 국회의장들이 민주당 공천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한 것과 관련해서 한 번의 비판으로 어, 끝나지 않을 것 같다. 의회 권력의 균형이 또 깨진다면은 그것이 민주당의 자멸 때문이라면은 민주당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불행이다. 그러니까 김부겸과 정세균의 그 이 민주당 공천에 대한 우려 표명, 여기에 지금 힘을 실어준 거죠. 그러면서 지금 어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막가파 공천을 했다가는 어 국민의힘이 압승을 할 것이다. 어 지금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사실 이재명의 막가파식 이 본인의 그 친명 호위무사를 꽂아 넣으려는 이런 막장 공천도 공-, 있지만, 일단은 이낙연 신당이 좌파표를 뺏어가면서 만약에 수도권 지역에, 수도권 경합 지역에 이낙연이 그 출마를 시킨다면은, 후보를 꽂는다면은 좌파표가 또 그만큼 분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어, 주요한 어떤 변수가 될 거라고 봐요. 자, 근데 이낙연뿐만 아니라 김종민, 어, 이낙연의 부하 김종민도 오늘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어, 기자들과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역사에 기록될 부정공천, 곧 실상이 드러날 것이다. 자, 이러면서 뭔가 지금 민주당 내부에 있는 친문 인사로부터 뭔가 좀 전해들은 어떤 정보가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번 주 중에 뭔가 이 부정공천에 관한 어, 새로운 스모킹건 증거가 나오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됩니다. 자, 김종민은 어, 이 민주당 최근 호남 공천에 대해서 민주당 역사에 기록되는 부정공천이 될 것이다. 이번 주말 다음 주 총으로 다음 주 초중으로 이재명 사천 부정공천의 실상들이 다 드러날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 이미 지금 그 당무평가에서 하위권에 하위권 통보를 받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여론조사가 조작이다. 편향된 이재명의 그 개인 사조직이 편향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자기네들을 지금 탄압을 하고 있다 지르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김종민 말로는 그거는 시작에 불과하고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중으로 이 부정공천의 진짜 실상이 드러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뭐 여론조사 조작이라던가 그런 어떤 그 조작 내지는 이재명이 직접적으로 개입을 한 어떤 정황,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증거, 빼박 증거들이 이번 주와 다음 주 초 중에 좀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전날 민주당이 발표한 일 차 경선 지역 개표 결과 광주 현역 조오섭, 이영석, 윤영덕 의원이 모두 탈락했고요. 전북 익산갑 김수흥도 탈락을 해서 호남 지역 네 곳 모두 어, 현역 의원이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 이제 이재명이 어, 자기 그 호위무사들을 갖다 꽂으려는 어떤 그 어, 계략을 꾸미고 있겠죠. 왜냐? 이재명 입장에서는 거기는 그냥 꽂으면 되는 지역이니까, 꽂으면 되는 지역이니까 부담 없이 지 따까리들을 갖다 꽂으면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김종민도 아, 호남은 이재명이 공천만 하면 당선되는 곳이다. 이 꽂으면 당선되는 곳들은 특히 친명계 인사들로 다 공천이 될 것이다. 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와중에 그러면은 뭐 비명계 친문계들을 학살은 그렇다 칩시다. 어? 그러면 그 자리에 지금 누구를 꽂아 넣으려고 하고 있냐? <laughs> 안규백, 어, 안규백이 지금 민주당에서 전략공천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전략공천관리위원장이죠. 음. 안규백이 오늘 이렇게 얘기했어요. 추미애, 전현희, 이언주 이 여전사 삼 인방을 수도권에 전략공천하겠다.
자, 추미애, 전현주, 전현희, 이언주를 민주당의 여전사 삼 인방이라고 <laughs> 지금 어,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째, 추미애랑 이언주는 캐릭터 자체가 워낙 쌈딱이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전현희가 여전사? 전현희? 전현희는 전혀 그 여전사 캐릭터에 안 맞죠. 전현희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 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선비 기질이 있는, 물론 뭐 이 양반도 뭐 막 나갈 땐 막 나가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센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여전사 이 인방 하면 없어 보이니까 그냥 전현희까지 껴가지고 <laughs> 여전사 삼 인방 한 것 같은데, 야, 어? 이언주가 어? 좌파 여전사 삼 인방 중 한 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정말 진짜, 어? 아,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이 없는데요. 이언주가 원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보수의 여전사, 대표적인 보수의 여전사로 불리지 않았습니까? 어? 근데 이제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가지고 이제는 어, 민주당 좌파 여전사 삼 인방에 어, 지금 꼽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은주 이 양반은 뭐 이념이고 가치관이고 그런 거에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게 아예 없는 사람이에요. 이념이 없는 사람이고 그냥 오직 자리, 어, 자리. 본인이 어디에 들어가야 어, 안정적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철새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수준이야, 이거는. <laughs> 어떻게 해요? 좌파에서 우파로 왔다가 다시 좌파로 가는 어, 그런 정말 기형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언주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또 뭐 국민의힘에서 뭐 꿀지역구에 단수공천 주겠다 뭐 이러면은 바로 또 국민의힘으로 넘어오고도 남을 인사기 때문에, 하여튼 이 인간, 이 민주당 사람들 조심하세요. 이 인간은 수틀리면은 언제든지 또 당신네들 어, 두 번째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하여튼간에 이 세 사람을 수도권, 서울 위주로 전략공천을 할 거라는 지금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당에서 중요한 임무를 맡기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선거 과정에서 전반적으로 어, 본인들 지역구뿐만 아니라 아예 민주당을 대표하는 여전사 삼 인방으로 지금 내세우겠다는 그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좋습니다. 이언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저, 이제 국민들이 이 실체를 이제 알게 됐고, 추미애는 윤석열 정권 탄생의 일 등 공신인 거는 솔직히 좌파들도 알지 않습니까? 보수의 어머니잖아. 근데 보수의 어머니 추미애를 또 간판으로 내걸고 선거를 준비하겠다? 야, 어떻게 자살골을 넣어도 이렇게 연속으로 자살골을 넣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재명도 이재명이지만 그 이재명 주위에 그 참모들 있잖아요. 참모들. 참모들이 기본적으로 머리가 안 돌아가. 멍청해 이것들이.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민주당은 어? 갈수록 폭망하는 거거든요. 어? 야, 근데 제가 볼 때 이런 어떤 어? 지금 이낙연 신당이 완전히 어? 이 민주당 인사들을, 민주당 그 공천 탈락한 인사들을 대거 영입을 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와중에 이재명은 이런 식으로 어, 연속해서 똥볼을 차고 있다? 어, 이거는 자유우파 압승 백오십 석 뭐 이 정도뿐만 아니라 진짜 백팔십 석 이상의 압승을 할 수 있는 어, 분위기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간에 굉장히 지금 좋은 뉴스예요. 민주당은 어, 우리가 정말 어, 원하는 대로 사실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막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좀 어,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는 또 다음 방송, 네, 다음 방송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